자, 남들보다, 아, 남들보다 앞서간다, 드러나는 인생을 살 수 있을 가능성이 높은 어, 팔자를 보는 방법 간단하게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자축월생이다. 그럼 이 자축월이 뭐냐면 일단은 만세력 가셔서 생년월일시 치시고 본인의 월지자리, 일단 자월생 같으면 그 만세력 보시면 동지라는 게 있습니다. 동지 후에 태어나신 분들, 그 다음에 양력으로 굳이 따진다면 어, 십이월 이십이일에서 한 이월 한 사일쯤 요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이 요 자축월생입니다. 그래서 이제 월지 요 자리에 축월생들은 자축월생이 그냥 맞고, 자월생만 동지 후인지 동지 전인지 요것만 확인해 주시고, 동지 후에 태어나신 분들 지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지는 열두 지지인데 음, 열, 열두 달로 보는 게 아니라 이제 팔 환경을 이렇게 나눕니다. 자축, 인묘, 묘진, 사오월 이런 식으로. 만약에 본인이 자축월생이다 그러면 천간에 일단 계수가 있는지 보십시오. 계수가 있다 그러면 남들보다 일단은 내가 앞서가는 인생을 남들보다 높은 곳에 올라갈 확률이 높은 팔자를 타고났다. 일단은 먼저 그렇게 보세요. 음, 자축월생의 디엔에이를 한마디로 표현을 해라면 정신입니다. 정신. 뭐 지식, 철학, 종교, 뭐 심리 이런 거 다 포함되지만 일단은 한마디로 정의를 해보자면 정신입니다. 예. 요런 계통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가 있다. 어, 계수가 글, 계수라는 글자가 천간에 있으면 나는 드러난다. 일단 그렇게 판단해 주세요. 인유월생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학교입니다. 학교. 그래서 학교에 관련된 모든 것, 선생님도 되고 뭐 이제 학교에 관련된 일을 하는 모든 게 이제 디엔에이에 타고났는데, 자, 인묘월생들은 양력으로 보면 입춘부터 음, 춘분 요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이 인묘월생입니다. 그 양력으로 보면 올해 기준에서 보면 뭐 이월 사일에서 삼월 이십일 그 사이에 양력 날짜로 태어나신 분들이 이제 뭐 인묘월생이신데, 보통 보면 만세력 보시면 정확합니다. 어, 춘분, 입춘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 자, 일단 천간에 갑목이 있다 그러면 나는 남들보다 뛰어난 인생을 살 확률이 높습니다. 하늘에서 이 환경에, 인묘 환경에 맞는 능력을 부여했던 겁니다. 천간에 갑목이 있으면. 음, 일단 그렇게 생각하시고, 묘진월생은 춘분 후 음, 입하 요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인데, 요거는 양력으로 따지면 올해 같은 경우에 삼월 이십일에서 오월 오일까지 요 사이쯤 되는데, 정확한 거는 만세력 참고하시고 본인이 요 사이에 태어났다. 음, 그러면 천간에 을목이 있으면 묘진 환경에서 환경이 원하는 능력을 타고났다. 그래서 남들보다 앞서갈 수 있다. 앞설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본인 보시면 되는데, 그 묘진월 같은 경우에는 뭔가 기획도 하고 뭐 계획도 짜고, 음, 그 다음에 개인업도 되고요. 상담도 되고, 음, 경쟁, 스펙, 네, 뭐 이런 것들, 이런 환경이거든요. 그런 환경에서 만약에 내가 천간에 을목이 있다. 그러면 남들보다 앞서가는 인생을 살 수 있다. 그럴 확률이 훨씬 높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사오월생은 입하부터 하지 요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인데, 양력 기준으로 보면 올해 같은 경우에 양력으로 오월 오일에서 유월 이십일일, 그러니까 정확한 거는 만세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 본인 사주 천간에 병화가 있으면 일단은 남들보다 앞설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사오 환경은 조직 갖추고 사회활동하는 환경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천간에 병화가 있다. 그러면 이 사회에서 원하는 능력을 타고났다. 네. 그래서 남들보다 훨씬 드러나는 인생을 살 수가 있다. 그 능력을 뭐 책임지는 인생, 드러나는 인생, 책임지는 인생을 암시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천간에 보면 이제 자축, 인묘, 묘진, 사오 이렇게 사체계 이렇게 했는데, 계수, 갑목, 을목, 병화, 여기 당령입니다. 네. 당령을 가진 자 남들보다 앞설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다. 대신에 뭔가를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인생을 암시하고 있습니다.